오늘도 너무 많은 것들이 빠르게 스쳐 지나갑니다. 우린 늘 새롭고 빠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곤 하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이미 내 안에 오래전부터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논어에 나오는 공자의 말 한 구절을 떠올려 봅니다. 온고이지신, 옛것을 익히고 새 것을 안다. 여기서 옛것이란 지식일 수도 있고 실수, 경험, 후회일 수도 있죠. 그리고 새로운 것은 지금 이 순간 그 안에서 찾아낸 통찰일지 모릅니다. 공자는 말합니다. 과거를 돌아보지 않는 자는 앞으로도 나아갈 수 없다. 이 말은 과거에 집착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기억을 곱씹고 그 안에서 의미를 끌어내라는 말이죠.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어디서부터 어긋났을까? 단 한 번 조용히 돌아본다면 다음엔 같은 실수를 피할 수 있습니다. 온고이지신, 과거를 짊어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서서 더 나은 나로 나아가는 길. 지금 당신은 무엇을 돌아보고 있나요? 옛것을 익힌다는 것은 단순히 과거를 기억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의 마음, 그때의 실수, 그때의 다짐을 다시 가만히 꺼내보는 일입니다. 우리는 종종 실패를 덮어두고 상처를 외면한 채 앞으로만 가려 하죠. 하지만 왜 아팠는지, 무엇이 부족했는지 조용히 돌아보는 사람만이 진짜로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온고는 기억을 데우는 일입니다. 잊지 않기 위해, 그리고 다시는 같은 곳에서 넘어지지 않기 위해. 지신은 그 기억 속에서 전혀 다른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 순간입니다. 새로움을 찾기 위해 무작정 멀리 떠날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내 안에 남아있던 이야기들 속에서 우린 지금 필요한 답을 조용히 마주하게 됩니다. 온고이지신, 그건 아주 조용한 자기 이해의 시간입니다. 그 안에서 자라는 것은 성장보다 더 깊은 성찰입니다. 우리의 삶은 기억과 배움이 맞닿는 그 지점에서 비로소 깊어지고 단단해집니다. 지금 당신 안에 오래된 이야기들이 당신의 내일을 비추고 있습니다.